1,000만 원짜리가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100만 원, 150만 원.
<gasps>
공사 끝나면 오히려 내 돈이 더 들어간 거야.
그럼 남는 게 없잖아요.
모르니까 견적도 뽑을 줄도 모르고.
7년 동안 그룹 생활을 하고 솔로로서 이제 활동을 시작했을 때가 진짜 약간 그 울타리 밖으로 던져졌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가 정말 심판대에 올라선 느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뻐꾸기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이제 또 새로운 콘텐츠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많은 분들이 진부해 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좀 약간 인터뷰 형식의 콘텐츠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처음을 약간 저희가 먼저 촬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 요즘 또 굉장히 험난한 세상이잖아요.
너무 힘든 세상이지.
네, 먹고 살기도 힘들고, 또 우리 10대 때와 20대 때와 30대 때는 너무 빠르게 많은 게 변화를 했고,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이런 저런 얘기도 좀 나누고 하는 컨텐츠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좀 재미있어 할 만한 이야기들을 주로 다룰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 대한 궁금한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
그래서 <laughs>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뻐꾸기 인테리어, 인테리어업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뻐꾸기 홈즈라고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지금 구독자가 6만 명이 넘었습니다.
맞아.
오.
우린 언제 6만 명 될까요? 네.
저희는 그래도 막 100만까지 갈 수도 있잖아요.
100만 가야죠. 갈 거야.
100만 갈 수 있지.
그럼 바로 다음 질문, 제가 준비한 질문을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인테리어를 독학으로 시작한 걸로 아는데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쩌다가 시작하게 됐는지, 과정이 힘들진 않았는지 알려주십시오.
인테리어 업을 하고 있는데 뻐꾸기 인테리어예요. 그 뻐꾸기라는 닉네임을 그대로 썼는데 옛날에 블로그 할 시절에 셀프 인테리어를 했던 게 네이버 메인에 올라갔어요.
블로그.
그래서 막 34만 명이 들어왔거든요.
그거 엄청난 숫자인 거잖아요, 그때 당시면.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숫자였고, 그래서 이달의 블로그 해가지고 그런 거에 또 선정되고 여튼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그때 닉네임이 뻐꾸기였어요. 그래서 인테리어계 이제 유시진 대위 그런 느낌.
<laughs> 빅보스, 빅보스.
<laughs> 그때가 그거잖아. 태양의 후예가 그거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시작한 지 7년이 넘었는데 처음에는 진짜 힘들고
어떤 게 가장 힘들었어요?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당장에 내일 가서 이제 난 공사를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거를 알려고 발버둥 쳤던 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치, 그렇겠네. 독학으로 했으니까. 그러면은 간단하게 지금 형이 완벽한 건 아닐지언정 지금 인테리어 관련해서 지금의 수준이 100%라고 쳤을 때 그 지식들이 그때 당시는 몇 퍼센트 정도 됐었을까요?
그때는 사실 뭐 5%? 6%?
완전 모를 때네요, 그러면?
7%? 모르지, 알 수가 없었고, 그리고 지금이야 막 유튜브에 방문 설치하는 방법 그런 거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때 당시에는.
그 당시엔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없어서 네이버에 이제 블로그 막 서칭 다 하고, 유튜브에 그래도 또 올라온 것들이 있거나, 한 새벽 한 2시, 3시, 4시 그때 자고, 아침 또 6시 막 일어나고, 잠 못 자가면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서 그 다음날 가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와. 어. 어. 아, 그냥 몸으로 그냥 때려 맞은 거네요, 다. 그냥 현장에 직접 가서 그냥.
맞아. 그래서 너무 힘들었다.
그럼 거기서 실수는 발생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실수도 했지. 실수도 한 적도 많은데, 어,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고객이 이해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금액이 말도 안 됐거든.
어. 너무 쌌구나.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짜리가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100만 원, 150만 원.
저렴했구나. <gasps>
공사 끝나면 오히려 내 돈이 더 들어가.
그럼 남는 게 없잖아요.
모르니까 견적도 뽑을 줄도 모르고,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이 정도면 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그러니까 100만 원을 부르고, 아, 100만 원은 모자랄 것 같고 한 150만 원 부르면 이제 되겠다 라고 해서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250만 원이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내 통장에 있던 돈이 또 마이너스도 되고, 그러다가 이제 또 좀 잘 뽑으면은 이제 또 플러스도 되고, 계속 왔다 갔다 계속 했던 것 같다.
그것 또한 실수를 한 거네요. 야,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었던 거지.
그리고 막 처음에는 이렇게 막 전체 수리, 올 수리 이런 공사가 아니라 부분 공사, 그럼 벽면에 이제 포인트 칼라 페인트 칠하고 그런 류의 인테리어가 많이 했었.
하나씩 하나씩 좀 넓혀가기 시작했구나.
그러면서 이제 한번 처음으로 1,500만 원짜리 인테리어 문의가 들어오는데 내한테는 엄청 크잖아.
네. 네.
근데 평수가 20몇 평이야. 근데 그때도 1,500만 원이면은 엄청 큰 줄 알았어.
너무 엄청 싼 거 아니에요? 지금 생각하면?
근데 그 돈으로 이제 이 집을 전체를 수리를 하니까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은 거야.
아.
결국 마이너스 났습니다.
<laughs> 아, 그 형의 그래도 어떻게 욕심이 약간 마이너스를 되는 걸 감수하면서도 이렇게 오게 했던 약간 그게 있네요.
그치. 처음에 벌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배워야 되고.
사실상 이 말도 안 되는 건데 그게 <laughs> 내 통장을 마이너스 해가면서 그렇게 한다라는 게,
아, 근데 그 믿음은 있었다. 나중에 나는 빛을 발한다.
아, 그런 확신이 있었구나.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결국에는 빛날 수 있다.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그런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대현 씨 아이돌 7년 했죠.
네. 7년 했죠.
그리고 이제 솔로로 가수 3년 하셨고, 그리고 뮤지컬도 좀
3년 했고. 네.
했죠.
몇 개 했었고, 그렇게 이제 긴 시간 동안 많은 대중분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다양한 플레이어로서 연예인으로서 현재 솔직한 심정을 알려주세요.
네. 네. 결과적으로는 본인의 선택이 항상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 활동했던 시절에서는 7년 동안 그룹 생활을 하고 솔로로서 이제 활동을 시작했을 때가 진짜 약간 그 울타리 밖으로 던져졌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가 정말 심판대에 올라서는 느낌? 왜냐면 6명이 아니라 혼자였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이렇게 멋있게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시기가 이제 찾아온 거죠. 솔로로 한 3년 동안 있으면서 솔로 가수로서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고, 항상 타이밍과의 싸움이었고, 근데 이제 그 타이밍은 회사와 저와 뭐 방송국이면 방송국, 이제 뮤지컬이면 뮤지컬 조건들이 잘 맞았어야 됐는데 항상 그 타이밍이 조금씩 조금씩 다 틀어졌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을 나가. 근데 그때 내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못 나가겠다 했는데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 그래서 나갔더니 당연히 안 좋은 목으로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또 좌절을 한 적도 되게 많았고, 예를 들어서 뭐 복면가왕 나갔을 때나 듀엣가요제 나갔을 때나 되게 중요한 시기였어요. 이제 복면가왕을 나갔을 때는 이제 우리 그룹이 쉬었잖아요. 잠깐 쉬고 나서 다시 컴백하기 직전에 먼저 제가 그걸 나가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했고, 그 이후에 듀엣가요제까지 저를 이제 내보냈었는데 음악적으로 좀 공부가 필요한 시기였고 좀 고뇌가 굉장히 좀 깊었던 시기였어가지고 그때 안 나갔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있고, 그냥 그런 식으로 좀 타이밍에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치.
그런 식으로 좀 저의 아이돌 7년 생활은 좀 마무리가 조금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많아요. 물론 멤버들하고는 너무도 좋고 지금도 자주 보고 종종 멤버들 보면서 위안을 삼죠. 예, 멤버들이 힘을 주는 거고, 그래도 그 와중에 또 이제 즐겁고 재밌었던 적도 되게 많았죠. 뮤지컬 하면서도 또 새롭게 많이 배우고 했었기 때문에, 물론 잘 되는 연예인들도 있고 안 되는 연예인들도 있고, 그래서 다시 이제 일반인으로 돌아가서 그냥 자유롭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경험하고 그런 분들도 꽤나 많이 계시잖아요. 솔직히 저도 약간 지금 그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음악도 그냥 나로서 하고 싶은 건지 일반인과 연예인의 구분 그런 거 없이 그냥 저로서 뭔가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는 뭔가의 가면을 쓰지 않고 편하게 하고 싶은 거죠. 근데 그러기에는 또 이제 여태까지 기다려주신 많은 팬분들이 또 계시니까 그러기가 쉽지가 않고, 또 이제 회사도 있고 또 기대해주시는 가족들이나 뭐 주변 지인들도 있고, 뭔가 내려놓기도 참 힘들었고, 저의 그 연예계 생활은 순탄하진 않았던 것 같고, 그래도 많은 분들의 사랑과 응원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는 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고, 근데 앞으로 또 그렇게 할 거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no 라고 할 것 같고, 일단은 다른 방향으로 좀 가겠죠. 이제는 어리숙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진행형이네요. 그러면
그죠. 이게 그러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계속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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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이더라고요.
언젠간 다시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제 빛의 기준이 조금 바뀌긴 했지만 언젠가 한번 올 거예요.
저기 별 좀 보고 올까요?
<laughs> 형은 다양한 걸 또 경험했잖아요. 20대부터 지금까지 엄청 많은 걸 했는데 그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언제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네.
별 딱히 없는데.
없었네요. 그러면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은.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사실 크게 없었어요.
상남자니까. <laughs> 그럼
크게 없었고, 포기를 왜 합니까? 포기를.
역시 맞아요. 포기하면 안 되죠.